안녕하세요. 법무법인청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해외 보이스피싱 상담원, 즉 티엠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저희가 이천삼십 년 상반기에도 어, 해외 보이스피싱 상담원 사건을 수임하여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해외 보이스피싱 상담원에 대해서 뭐 단순 인정 사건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해외에서부터 국내에 귀국하여 수사를 받고 일 심 재판할 때까지 각 단계별로 다양한 포인트들이 있으며 포인트들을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근 보이스피싱 상담원 사건에 있어서 형량이 높아지는 추세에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사회에서 보이스피싱을 척결하겠다는 공감대 형성이 되어서 재판에서 그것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검사 구형 자체가 높아지고 있고 해외에서 어느 정도라도 가담을 하게 되면 오 년부터 보통 구형을 하게 되고 가담 기간과 역할이 높아지게 되면 맞춰서 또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높아진 구형에 맞춰서 보다 좋은 결과를 받기 위해서는 다양한 단계별 쟁점에 대해서 하나하나 잘 대응을 해나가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것은 저희 전문가인 변호사들이 챙겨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해외에서 이제 처음에 국내에 들어오기로 마음을 먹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자수서 제출하는 등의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해외에 있다가 국내에 들어오신다고 그것이 자수가 되는 것이 아니며 국내 수사기관과의 긴밀한 조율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을 변호사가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국내에 들어오신 분이시라면 그 경우에 있어서도 자수가 필요한데요. 자수서 제출은 내가 자수를 하겠다, 앞으로 형사 절차에서 처벌을 받겠다, 이런 것을 포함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그 범위에, 즉 그 자수서 내에 다양한 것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역할에 대한 얘기도 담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내가 한 일을 그냥 상세하게 써낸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되고 향후에 나, 내가 보다 좋은 결과를 받기 위한 도구로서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해외에서 자수를 해서 들어오거나 또는 국내에서 혐의점에 올라서 자수를 하게 된다는 경우에 있어서는 그렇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나보다 앞서서 처벌을 받으신 공범이 있다, 다른 공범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그 공범이 나의 역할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다른 공범의 진술 내용 자체를 바로 확보하기는 쉽지 않지만은 누구든 조사받을 당시에 다른 사람보다는 나 스스로를 더 생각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뒤늦게 귀국하거나 뒤늦게 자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약간의 어, 불리한 진술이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따라서 나의 가담 기간이 어, 일 년이 넘어가게 되거나 또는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 오해받을 행동을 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컨대 가장 중요한 것이 일반 상담원인데 팀장급으로 오해를 받는 것인데요. 평소에 성격이 조금 적극적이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을 많이 했다거나 또는 나이가 많거나 어, 기간이 길면은 수사기관이 먼저 잡혀온 공범들한테 아, 저 사람은 팀장이 아닌가 라고 물었을 때 아무래도 자기에 대한 해명이 우선이기 때문에 굳이 그 부분에 대해서까지 어, 수사기관에 적극적인 해명을 해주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약간 오해가 쌓일 수 있는데요. 그런 오해를 처음부터 풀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 해외 보이스피싱 상담원이 집행유예를 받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수사받을 단계부터 하나하나를 챙겨나가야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챙겨야 될 부분은 자수서, 즉 자수의 범위와 자수 내용에 대한 준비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경찰 조사, 검찰 조사에 따르는 대응, 그리고 영장 실질에 대한 대응 부분 등이 있습니다. 내가 해외에서 일한 것이 맞다고 하여 전부 다 인정식으로만 몰아가게 된다면, 또는 전부 자백으로만 하게 된다면은 내가 하지 않은 역할에 대해서도 그러한 공범들의 진술로 인해서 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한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한 부분에 대한 반성인 것이지, 내가 하지도 않은 부분에까지 무조건 인정한다, 잘못했다, 그 책임까지 내가 떠안는다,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차 상담원을 하신 분들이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정말 내가 팀장을 했다면 어쩔 수가 없겠지만 팀장을 하지도 않았는데 잠깐 이 차 콜을 했다고 해서 팀장급으로 몰리게 됐다면 형량에 있어서도 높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런 부분에 대한 정리가 우선이 돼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 피해자와의 합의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건에서 피해자와 합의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저희 사무실은 몇 년 전부터 그 누구보다 먼저 보이스피싱 사건을 접하면서 합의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드렸고요. 합의에 대한 열정과 노하우는 저희 법인이 정말로 탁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합의가 형량 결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데, 합의는 그냥 돈을 많이 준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보이스피싱 사건 특성상 직접 콜을 잡지 않은 사건에 있어서도 다른 공범들이 콜을 하게 된다면 내 사건의 공소금액으로 어, 붙을 수가 있는데요. 즉 내가 얻은 수익 대비 피해 금액이 터무니없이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합의에 대한 전략과 합의를 얼만큼 잘 나가는지, 어떻게 한정된 합의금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며, 그런 부분은 거의 저희 법인이 수년 전부터 어떻게 좋은 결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립된 부분이 있으므로 이 부분은 저희와 상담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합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해외 상담원의 경우에 있어서는 실형이 선고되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다만 차별화된 전략과 차별화된 변론, 그리고 합의 전략을 통해서 최대한 많은 효과, 즉 최소한의 형량을 받을 수 있도록 감형을 이끌어내는 것이 보이스피싱 전문 변호사의 능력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외에서 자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국내에 들어오면 중형, 즉 실형이 선고될 것이 거의 현실적인 상황인데, 그런 것을 무릅쓰고 한국으로 들어오겠다, 귀국을 하겠다는 그 결심하는 것이 정말 쉬운 것이 아님을, 그리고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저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무작정 귀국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항소심에서 수임을 진행한 건이 있는데 그분도 귀국을 하겠다 가지고 국내에 있는 변호사님과 연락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자수를 한다고 자수서를 써서 그것을 주머니에 넣어서 이렇게 제출을 했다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자수가 아닙니다. 하나하나의 단계에 있어서 다 필요한 형식이 있고 절차가 있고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도와드리는 것이 저희 변호사입니다. 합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당장 눈앞에 피해자들에게만 급급하면은 전체적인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건 규모에 대해서 고려를 해서 피해 금액도 분배를 하고 합의 전략도 짜야 되는 것인데요. 나중에 사건은 결국 손을 놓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형량이 높게 나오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 변호사가 잘 조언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해외에서 지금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그 고민이 크시다는 점 저희 잘 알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굳이 수임을 하지 않더라도 상세하게 잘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비쿠탄 수용소에도 두 번이나 다녀왔습니다. 저희 변호사가 직접 비쿠탄 수용소에 찾아가서 거기 계신 분들과 상담을 해드리고 그 현지에서 진행도 잘 챙겨드렸는데요. 그 말인즉슨 저희가 현지 사정과 이런 분야에 있어서는 가장 이해도가 높고 가장 열심히 해드릴 수 있는 변호사이자 최고의 성과를 내드릴 수 있는 곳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사실 비쿠탄에까지 어떤 변호사가 가보겠습니까? 하지만 저희 변호사들은 직접 비쿠탄에 가서 상담을 두 번이나 진행하였고요. 물론 앞으로도 이러한 필요가 있으면 언제든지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에서 보시는 분들, 국내에 계신 분들, 이러한 보이스피싱 상담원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저희 법인에 문의 주시면 잘 성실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